시작해주세요.
이거, 네,
네?
네. 어, 어, 어떻게,
기도하고 시작해주세요. 찬양 공유하기 어려우면.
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중고등부 이렇게 어, 큐티 모임 하러 모였는데, 말씀 듣고 한 주 동안 잘 묵상하며 살아왔으면 좋겠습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네. 같이 읽으면 됩니다. 뭐, 한, 세 절, 세 절씩 읽으면 되려나?
네. 두, 두 줄씩, 하- 세 줄씩,
뭔가, 양이, 네.
두 줄씩 읽, 읽을게요.
네.
처녀들이 두 번째로 소집된 일이 있었, 있는데 그때에 모르드개는 대궐에서 일을 맡아보고 있었다. 에스더는 자기의 혈통과 민족에 관해서는 모르드개가 시킨 대로 입을 다물 수, 다물었다. 에스더는 모르드개의 슬하에 있을 때에도 모르드개가 하는 말은 늘 그대로 지켰다. 저 재은이 할게요.
모르드개가 <clears throat> 대궐 문에서 근무하고 있을 때에 문을 지키는 <clears throat> 왕의 두 내시 <clears throat> 빅단과 데레스가 원한을 품고 아하수에로 왕을 죽이려는 음모를 꾸몄다. 그 음모를 알게 된 모르드개는 에스더 왕후에게 이 사실을 알리고 또 에스더는 그것을 모르드개가 알려 주었다고 하면서 왕에게 말하였다. 저 주원이 언니요.
사실을 조사하여 보고 음모가 밝혀지니 두 사람을 나무에 매달아 죽였다. 이런 사실은 왕이 보는 앞에서 궁중실록에 기록되었다. 이런 일들이 있은 지 얼마 뒤에 아하수에로 왕은 아각 사람 함므다다의 아들 하만을 등용하여 큰 벼슬을 주고 다른 대신들보다 더 높은 자리에 앉혔다. 저 이희원 할게요.
대궐 문에서 근무하는 신하들은 하만이 드나들 때마다 모두 꿇어 엎드려 절하였다. 하만을 그렇게 대우하라는 왕의 명령이 있었기 때문이다. 그러나 모르드개는 무릎을 꿇지도 않고 절을 하지도 않았다. 모르드개가 그렇게 하니 대궐 문에서 근무하는 왕의 신하들이 모르드개를 나무랐다. 어찌하여 왕의 명령을 지키지 않소? 저 시온이.
어, 그들이 날마다 모르드개를 타일렀으나 모르드개는 그의, 그들의 말을 듣지 않았다.
뭐.
마침내 그들이 하만에게 이런, 이런 사실을 알렸다. 그들은 모르드개가 스스로 유다 사람이라고 말한 적이 있으므로 그가 그런 행동을 언제까지 용납될 수 있는지 두고 볼 셈이었다. 하만은 모르드개가 정말로 자기에게 무릎을 꿇지 않고 자시, 자기에게 절도 하지 않는 것을 보고 화가 잔뜩 치밀어 올랐다. 끝까지 읽어요.
네, 제가 읽겠습니다. 더욱이 모르드개가 어느 민족인지 알고서는 하만은 모르드개 한 사람만을 죽이는 것은 너무 가볍다고 생각하였다. 하만은 아하수에로가 다스리는 온 나라에서 모르드개와 같은 결의인 유다 사람들을 모두 없앨 방법을 찾았다. 아멘.
십, 십 분 묵상하고 모일게요.
이- 이제 말씀 나, 나누겠습니다. 저, 저부터 할- 할게요. 저는 이 말씀을 읽- 읽고 모르드개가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는 용기 있는 선택을 한 것을 보고 저도 앞으로 살아갈 때 남의 말에 휘둘리지 말고 하나님만 바라보며 앞으로 나아가는 선택을 하려 노력해야겠다고 생각했습니다. 저 지목할게요. 저 수연이 할게요.
와, 수연이다.
그 모르드개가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는 용기 있는 선택을 한 것이 대단한 것 같고 어, 저한테 적용해 보면 나도 모르게 세상의 흐름에 휩쓸리게 될 때가 있지만 그때마다 휩쓸리지 않도록 기도해야겠다고 생각했습니다.
아멘.
아, 저는 재은이 할게요.
<laughs> 아, 저는 모르드개가 남들이 다 하만한테 막 엎드려 절하고 또 왕이 막 하만한테 엎드려 절하라고 명령했는데도 불구하고 모르드개가 하만에게 순종하지 않은 게 오직 하나님만 바라봐가지고 그런 것 같다고 생각했고, 저도 앞으로 더 강한 그리스도인이 되기 위해서 어떤 시련이 있더라도 주님을 탓하지 않기로 생각했습니다. 저 희원이 언니 할게요.
저는 이 세상에 살아가며 이 세상의 가치에 따라가며 살아가야 하는데 홀로 믿음의 길을 걸어가야 할 우리는 언제나 외롭고 두렵지만 신앙을 지키기 위해서는 다른 길로 걸어가야 할 때가 많이 오는데 그때 중요한 것은 꺾이지 않는 신앙인 것을 오늘 다시 한번 느꼈고 남들과 다른 길을 가서 틀린 것이 아니라 어쩌면 그 길이 하나님이 예비하시고 준비하신 길이니 하나님과 늘 그 길을 따라가야겠다고 느꼈습니다.
중꺾마.
저는 시온이 할게요.
어, 저는 오늘 말씀을 듣고, 예, 절대 권력자, 이런 이제 권력이 높은 사람 앞에서 이제 압박감을 느끼거나 이제 그 사람한테 잘 보여야겠다 이런 것보다 하나님께 더 잘 보이고 그 앞에서도 하나님을 찬양하고 이제 하나님을 바라볼 수 있는 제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저 주, 주, 주원이 누나 할게요.
어, 저는 오늘 본문을 보면 모르드개는 왕의 명령에 따르지 않는데 그러자 왕은 그것에 분노하고 모르드개를 미워하는 모습을 볼 수 있는데 이 모습을 보니 세상, 지금 세상의 모습을 보는 것 같았어요. 우리가 세상에 속하여 살지 않고 주님께 속하여 살아가면 세상을 우린, 세상은 우리를 도리어 이상한 시선으로 쳐다보는데 그러나 우리는 오늘 본문의 모르드개처럼 세상의 그 비난의 시선에 쫄지 말고 주님만을 쫓으며 나아가길 원한다고 생각했습니다.
네, <clears throat> 오늘 모르드개라는 인물은 유다 사람이고 하만이라는 인물은 아각, 아각의 자손이라 이야기하는데 여기서 아각이라는 이 사람의 어, 어디 나오냐면 사무엘상에 보면 사울 왕이 하나님께서 죽이라고 했는데 죽이지 않은 아말렉 민족의 왕이 아각이었어요. 나중에 사무엘이 와서 죽이는데 어쨌든 이 아말렉 족속이라는 거죠. 근데 아말렉이라는 족속은 그냥 평생 동안 유다 족속이랑 원수지가 있어요. 원수지가. 그냥 항상 괴롭히는. 그래서 하나님께서 심판하라고 사울에게도 다 멸절하라 했는데 멸절시키지 않아가지고 그 자손이 지금까지 남아있는 상황인 거거든요. 이게 이후에 보면 하만이라는 사람이 모르드개가 유다 민족이라는 걸 알고 쟤 유다 사람이야? 그럼 쟤만 죽이지 말고 저 민족까지 다 죽여버려야겠다라는 그런 결정을 하거든요, 하만이. 그걸 봤을 때 어, 아각, 그 아말렉 자손과 유다 자손 사이에는 여전히 텐션이 있었다는 것을 보게 돼요. 그래서 아마 모르드개가 절하지 않은 이유도 하만이 아각의 자손이기 때문에 절하지 않았구나라는 거를 보게 되거든요. 왜냐하면 모르드개 안에 나는 유다 백성, 그러니까 하나님의 백성이라는 정체성이 분명하게 있었기 때문에 우리, 우리 민족을 괴롭히는 아말렉 자손에게 내가 절할 수 없다라는 그런 어, 모르드개의 모습을 보게 됩니다. 특별히 왕의 명령임에도 절하지 않아요. 근데 여러분 에스더 일 장을 보면 에스더가 지금 왕비가 됐는데 왜 왕비가 됐는지 혹시 아시나요? 원래 왕비가 있었거든요. 근데 그 왕비를 왕이 잘랐어요. 자른 이유가 자기 말 안 들었다고 잘랐어요. 자기 말 안 들었다고 자르고 새로 왕비 뽑는다 해서 뽑힌 게 에스더예요. 근데 그럼 하만도, 아, 모르드개도 알 거 아니야? 모르드개가 에스더의 사촌 오빠거든. 사촌 오빠로서 자기 사촌 여동생이 왕비가 됐는데 그 이유가 전 왕비가 왕의 말을 안 들어서 잘려서 왕비가 됐다는 걸 알고 있을 거 아니에요. 그만큼 왕은 자기의 말, 명령을 듣는 것에 되게 민감한 사람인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거기에 절하지 않았다라는 건 그런 지엄한 왕의 명령보다 하나님 나라의 백성이라는 정체성이 더 중요했기 때문이다 라는 걸 보게 됩니다. 결국 이 일을 계기로 시작된 사건이 하만이 유다 백성을 다 죽이려고 하다가 에스더를 통해서 하나님이 구원하시고 오히려 하만과 그의 집안을 멸하시는 사건이 일어나거든요. 결국 자기의 정체성을 지키면서 이 나아간 이 사건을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유다 백성들을 지키시고 오히려 유다 백성들의 원수인 아말렉을 쳐부수신다라는 걸 보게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도 세상을 살아가면서 여러분이 하나님 나라의 자녀이고 백성이라는 것을 기억하면서 이 세상을 살아갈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 그렇게 살아가면서 마주하게 되는 어려움이 있을 수 있거든요. 모르드개처럼. 하지만 하나님께서 그걸 분명히 기억하고 계시고 그 또 일이 닥친다 할지라도 분명히 거기서 여러분을 건지시고 오히려 여러분을 멸, 뭐라 이렇게 뭐라 하지? 무시하고 괴롭히는 세상의 것들을 하나님께서 어, 무찌르실 것이라고 저는 확신합니다. 하나님 나라의 백성으로 살아가는 여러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이야기도 합니까?
인도자 마음대로.
저 그러면 지목할게요. 저, 저 희연이 할래요.
야, 이 정도면 희원이 거의 기도 요정이야, 기도 요정. <laughs> 거의 기도 요정이.
진짜 제가 기도하겠습니다. 네, 언제나 저희를 사랑하시는 하나님 아버지, 오늘 이렇게 청매를 할 수 있게 해주시면 감사합니다. 저희가 이 세상에 살아갈 때 홀로 그리스도인은 다른 길을 걸어야 하지만 그 길이 틀린 길이 아니고 하나님이 예비하시고 준비하신, 준비하신 길이니 저희가 언제나 하나님과 함께 걸어갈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이 모든 기도 언제나 저희를 지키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고생하셨습니다. 수연아, 반갑다. 우리 모두 주일에 볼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 제가 일괄 종료할게요. 고생했어요.